안녕하세요. 이주성 비뇨기과 원장 이주성입니다. <clears throat> 방금 두 명의 그 환자가 다녀갔는데요. 모두 그 성병성 사마귀, 예, 곤지름 환자인데요. 한 명은 결혼한 지 한 삼 년 된 삼십 대 중반이고, 한 명은 결혼하지 않은 서른 살 된 남자 환자인데 두 분 다. 요즘 그 곤지름 환자가 부쩍 늘었습니다. <clears throat> 그리고 이 음낭이나 이 성기 주위에 어 그냥 점같이, 점같이 이렇게 <clears throat> 있는 환자들 보면은 그냥 어 환자 본인이 아, 이거 점이구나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데, 이 점하고 이 곤지름은 조금 차이가 납니다. 이게 점은 그렇게 돌출되지 않았는데 성기 주위에 돌출된 그런 점이라고 생각되는 분들 이렇게 조직검사해 보면 한 팔십 퍼센트 정도가 에이치피브이, 이렇게 인두유종 바이러스, 어, 곤지름 환자인 경우가 한 팔십 퍼센트 정도 됩니다. 어, 이런 분들이 이제 그 조직검사해서 보면은 이제 그 조직검사에서 어, 저위험한 환자, 또 고위험, 하이 리스크 환자, 로우 리스크 환자 이렇게 구분이 되는데 그 타입에 따라 이제 다릅니다. 근데 이제 이 특별히 이제 고위험군 환자들은 이제 가다실이라고 이제 그 백신, 암으로 발생할 수 있는 걸 차단하는 그 백신이 있어요. 근데 그게 원가가 한 십오만 원 정도 됩니다. 그러니까 병원에서 한 이십만 원 이상 받겠죠. 여자, 여성인 경우에는 이제 산부인과에서 이 가다실을 세 번 정도 맞습니다. 남자도 이 고위험군인 경우에는 이제 저도 맞으라고 권하는데 가격이 비싸기 때문에 또 이게 경제적 부담 때문에 이게 적극적으로 권하기가 좀 뭐하지만, 어, <clears throat> 맞는 것이 이제 좋긴 합니다. 아, 그래서 국가에서도 정부에서도 이 가다실, 이 백신을 무료로 그 맞춰준다, 이 코로나 백신처럼 그런 아마 정책을 지금 입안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, 그러면 뭐 좋죠. 근데, 근데 국가적 또 재정 부담이 좀 어, 많이 늘어날 겁니다. 그 모든 사람들에게, 모든 국민에게 그 맞춰준다 그러면은. 그래서 오늘, 어, 갑자기 그 환자들이 또 연속해서 와서 또 요즘 많이 늘었어요. 그런 환자들이. 그래서, 어, 성기 주위, 그러니까 음낭이나 이 성기에 이 돌출된 까만 점이 있으면 어, 비뇨기과나 피부과에 그 방문해서 어, 조직검사 해보는 것이 좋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. 대부분이 그냥 아무 증상도 없고 뭐 큰 변화도 없고 그러니까 그냥 방치하는 경우가 있는데, 아, 그것이 또 이제 암으로 저 변하고 그러면은 또 사실 큰일이 아닙니까? 그래서 미리미리 그것을 검사하고 없애, 없애주는 것이 좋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어서 급하게 영상을 만들었습니다. 그리고 이제 그 특별히 요즘은 성병이 무슨 뭐 임질이다, 매독이다 이런 환자들은 뭐 거의 없다시피 하고, 이런 그 곤지름 환자들 또는 뭐 사면발이 이런 환자들이 많이 늘었어요. 특히 곤지름도 성기음 주위에만 있는 게 아니라 항문 주위에도 많이 생기고, 이 항문 섹스가 많이 또 많이 일반화됐기 때문에 항문 주위에 생기고, 또 요도 안에, 요도 안에 생겨서 또 이 문제가 생기고 그러는데, 이게 재발이 또 잘 됩니다. 그래서 요즘은 이제 그 레이저로 치료한 다음에 재발 방지하는 <clears throat> 그런 크림이 새로 나왔어요. 그것을 이제 바르더라도 재발하는 경우는 또 재발합니다. 그래서 이 아주 그, 어, 치유한 한 다음에, 시술한 다음에도 아주 그 자세히 봐서 초기에 병원에 다시 와야지 재발하지 않습니다. 오랫동안 이렇게 방치한 상태에서 크기가 커진 상태에서 오면 아무래도 재발률이 어, 올라가고, 특히 요도, 요도나 항문 주위에 있는 경우에는 그 시술하기도 힘들고 재발률이 높기 때문에 어, 특히 이 초기에 병원에 방문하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하겠습니다. 아, 구독자 여러분, 어, 고맙고요. 구독자가 아닌 분은 구독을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